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네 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한 삼천십사 점 사칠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십칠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영 점 팔오 퍼센트 하락한 칠백팔십사 점 칠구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칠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오십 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십칠 종목, 코스닥에서는 삼십삼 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로보티즈, 위메이드플레이, 위메이드맥스, 넥써쓰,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다섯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쉰 개의 급등 종목 중 상위 서른 개 종목들을 테마별로 묶어보니 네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일 번 로봇 테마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과기부 장관 후보자로 백영훈 엘지에이아이 연구원장을 지명했습니다. 배 원장은 삼성탈레스에서 자율 무인 로봇을 연구하고 에스케이텔레콤 미래기술원에서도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기술을 선도했다고 알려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엘지그룹이 휴머노이드를 비롯한 로봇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도 부각되면서 로봇 기업들이 수혜 기대감을 잇고 있습니다. 특히 엘지전자가 이 대 주주로 있는 로보티즈가 상한가에 들어갔으며 엘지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로보스타도 강세를 보였는데요. 백영훈 원장 외에도 네이버의 한성숙 전 대표가 중소벤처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한편 엔비디아가 미국 휴스턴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도입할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데요. 해당 공장은 대만의 폭스콘과 엔비디아가 함께 가동하는 공장으로 내년 일 분기부터 휴머노이드 로봇을 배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들 속에서 로봇 기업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케이엔알 시스템은 원전 해체 시장이 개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내에서 유일한 원전 해체 로봇 개발사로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번 전쟁 테마입니다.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직접 타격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이란의 주요 핵농축 시설은 완전히 파괴됐다며 미군이 이란의 주요 핵시설에 대한 대규모의 정확한 공격을 실행했다고 밝혔는데요. 미국이 중동 전쟁에 직접적으로 개입하면서 이란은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는 방안을 의결했다고 전해졌어요. 호르무즈 해협은 전세계 원유와 액화 천연가스가 지나가는 핵심 경로인 만큼 호르무즈 해협이 실제로 봉쇄될 경우 유가 급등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석유와 에너지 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운 및 방산 등의 전쟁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삼 번 스테이블 코인 테마입니다. 지니어스 법안이 최근 미국 상원을 통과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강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화하는 법안으로 해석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 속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기업인 서클의 주가가 급등세를 이어오고 있어요. 한편 지난주 금요일에 전해진 기사에 따르면 카카오페이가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한 상표권을 출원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저번 주 화요일에 출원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전해졌습니다. 그 밖에도 넥써쓰의 장현국 대표가 언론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의 상표권을 출원했다고 밝혔으며 위믹스 재단은 위믹스 삼 점 영 mainnet에 스테이블 코인을 정식으로 도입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소식들 속에서 스테이블 코인 산업이 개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이어지며 위메이드 그룹주들을 비롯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참고로 넥써쓰의 장현국 대표는 위메이드의 전 대표이기도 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사 번 에이아이 테마입니다. 정부가 에이아이 관련 인사들을 지명하면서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에스케이그룹의 최태원 회장은 울산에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겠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해당 소식은 이 주 전에 이미 전해졌던 소식이지만 최태원 대표가 이 대통령 앞에서 직접 언급한 부분이 부각된 모습이었어요. 에스케이그룹의 울산 데이터 센터는 이천이십구 년 이월에 총 백 메가와트 규모로 완성되며 그래픽 처리 장치만 육만 장이 투입될 예정인데요. 이러한 소식들 속에서 에이아이 기업들 일부가 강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SKAI는 언론을 통해 프랑스에서 열렸던 비바 테크놀로지 기술 박람회에 참가하여 옴니버스 기반의 에이아이지씨 솔루션을 공개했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솔루션은 콘텐츠 제작의 전과정을 에이아이로 자동화하는 점이 특징이라고 밝혔어요. 이 같은 소식에 에스케이에이아이가 상한가에 가까운 가격으로 마감했습니다. 다만 에스케이에이아이는 스카이월드 와이드의 줄임말이며 최태원 회장이 이끄는 에스케이그룹과는 무관한 기업이니 참고해주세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는 저번 주 금요일 장마감 후 경영권이 변경된다는 공시가 올라오면서 오늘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는 유상증자와 전환사채를 통해 경영권이 변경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양도인은 이정규 씨이며 양수인은 파라텍시스 코리아 펀드 외 일 인입니다. 이와 함께 운영자금과 기타 자금 확보를 위해 변경 예정 최대 주주를 대상으로 이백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는데요. 또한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 변경 예정 최대 주주를 대상으로 오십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파라텍시스는 뉴욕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가상자산에 특화된 헤지펀드인 만큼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가 가상자산 신사업에 진출할 수 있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정규 대표는 바이오 사업을 이끌며 이사회에 남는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이 울산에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건설한다고 전해진 가운데 해상풍력 등의 재생에너지 부문과도 연계할 예정이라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소식에 에스케이그룹의 재생에너지 기업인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국제재생에너지 캠페인인 알이백을 이끄는 클라이밋 그룹이 최근 이 대통령에게 재생에너지 정책 제언을 담은 공개 서한을 전달했다고 전해졌는데요.
해당 공개서한에는 한국의 재생에너지 전환을 위한 핵심 정책과제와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최소 삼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내용이 담겼다고 전해졌어요. 이 같은 소식들 속에서 에스케이이터닉스를 비롯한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풍력에너지 관련주들이 상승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바이오포트는 에스케이증권의 리포트가 붙어주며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에스케이증권은 바이오포트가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성장 궤도에 진입할 예정이라며 목표 주가를 이만 삼천 원으로 신규 제시했는데요. 바이오포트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이만 사백 원입니다. 다음으로 네오팩트와 티엔엔터테인먼트, 원익 피엔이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이 중에서도 네오팩트는 에이아이 관련주로 부각되며 상승했다는 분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오르비텍을 비롯한 원전 해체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날 고리원전 일 호기에 대한 해체 승인 여부가 결정될 예정인데요. 칠 년이 넘도록 자리만 차지하던 고리원전 일 호기의 해체 심사일을 앞두고 원전 해체 시장이 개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어요. 한국 외에도 전 세계에서 아직까지 해체되지 않은 원전이 백팔십 개가 넘는 만큼 앞으로 원전 해체 시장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기대감 속에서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이어가 주었네요. 다음으로 에스엠씨지는 키움증권의 리포트가 붙어주며 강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키움증권은 친환경 및 프리미엄 제품에 대한 유리용기 수요가 확대됨에 따라 에스엠씨지가 화장품 시장에서 입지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에코아이가 상승했습니다. 한국거래소가 탄소 배출권의 선물 상품 도입을 진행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관련 기사에 따르면 한국거래소는 내년부터 국내 배출권 할당량과 연계된 계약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어요. 이 같은 소식에 탄소 배출권 거래 사업을 영위 중인 에코아이가 관련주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지에이는 서버 보안 솔루션인 레드캐슬에 대한 인증을 획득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이와 함께 엘지 씨엔에스 컨소시엄이 인공지능 데이터 중심 경기교육 디지털 플랫폼 구축 사업에 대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고 전해지면서 에스지에이가 해당 컨소시엄 참여업체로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사업은 에이아이 기반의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하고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직원을 대상으로 경기도 교육청의 교육 업무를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사업 규모는 삼백팔십억 원으로 공공기관이 발주한 인공지능 사업 중에서는 최대 규모라고 전해졌어요. 엘지 씨엔에스 컨소시엄에는 에스지에이를 비롯하여 엔에이치엔 인재 아이엔씨와 소프트하이텍이 참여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대체거래소 도입으로 인해 세 시 삼십 분까지의 데이터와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가 한국앙코르유전, 이 위는 대한해운, 삼 위는 두산에너빌리티, 사 위는 SK이터닉스, 오 위는 미래에셋증권, 육 위는 카카오, 칠 위는 삼성전자, 팔 위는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구 위는 극동유화, 십 위는 대한전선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한국앙코르유전, 두산에너빌리티, SK이터닉스, 미래에셋증권입니다. 한국앙코르유전은 석유 및 유가 관련주이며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관련주입니다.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에스케이그룹주이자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이며 미래에셋증권은 정부의 증시부양 기대감이 이어지는 가운데 증권사로 부각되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일 위가 대창솔루션, 이 위는 우리기술, 삼 위는 오르비텍, 사 위는 휴림로봇, 오 위는 한국정보인증, 육 위는 데이터솔루션, 칠 위는 SKAI, 팔 위는 이스트아시아홀딩스, 구 위는 비큐에이아이, 십 위는 오픈베이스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대창솔루션, 오르비텍, 데이터솔루션, 에스케이에이아이입니다. 대창솔루션과 오르비텍은 원전 해체 관련주이며 데이터솔루션과 에스케이에이아이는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가 두산에너빌리티, 이 위는 네이버, 삼 위는 카카오, 사 위는 삼성전자, 오 위는 카카오페이, 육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칠 위는 SK이터닉스, 팔 위는 미래에셋증권, 구 위는 삼성에스디에스, 십 위는 현대로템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 카카오페이, SK이터닉스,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관련주이며 카카오페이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에스케이그룹주이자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이며 미래에셋증권은 증권사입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일 위가 로보티즈, 이 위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 위는 우진엔텍, 사 위는 한국정보인증, 오 위는 클로봇, 육 위는 오르비텍, 칠 위는 알테오젠, 팔 위는 우리기술, 구 위는 실리콘투, 십 위는 로보스타입니다. 이 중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로보티즈, 우진엔텍, 오르비텍, 로보스타입니다. 로보티즈와 로보스타는 로봇 관련주이며 우진엔텍과 오르비텍은 원전 해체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